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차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자원봉사 그룹의 육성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형이 확산형이 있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방법인데요. 조직 방법인데요. 어, 예를 들면 자원봉사자들을 문제나 욕구에 따라서 어, 확산형은 분리를 합니다. 분류를 하고 그룹을 구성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긴급한 상황이 어떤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자원봉사에 많이 많이 나설 경우 특히 효과적인 지도 방법이죠. 어, 예를 든다면 어느 독거노인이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럴 경우에 학생들이 돕기 위해서 일제히 나섰다면 교사는 학생들을 그 독거노인의 욕구별로 팀을 나눠서 문제 해결의 과정을 찾아가게 지도하는 것이죠. 확산형은 학생 자원봉사자들에게 활동의 의미를 알게 하는 공익성을 알려주고 또 학생들로 하여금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내게 하는 자발성을 갖게 하고 또 계획대로 어, 실천하게 지속적으로 실천하게 하, 하면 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그 학생들 전체 그룹들이 하나로 연합돼서 어떤 돕기 봉사의 동아리를 구성하고 그 동아리에서 회장을 뽑고 총무를 뽑아서 스스로 자체 관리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그 육성 모형이 확산형이고 가장 대표적인 조직 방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뭐 그쵸. 뭐 세월호 사건이 있을 때 자원봉사자들이 이 위기 상황에 긴급 상황에 이렇게 그 어, 자원봉사에 나서게 될 경우 또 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느 지역에 자원봉사가 이렇게 어, 갑자기 이슈에 따라서 필요할 경우 이럴 때 이제 확산형으로 육성 모형이 어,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서클형입니다. 서클형은 자원봉사자들을 기능별로 엮는 조직 방법입니다. 어, 그 어떤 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이 기능별로 그룹을 조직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그룹을 하나로 묶어서 전체 그룹을 또 만들고 전체 그룹에서 회장 총무를 선출하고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밑반찬 배달, 모금 이벤트, 스포츠 행사, 캠프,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이런 자원봉사 프로그램의 경우에 적용할 수 있겠죠. 이 방법은 확산형의 문제, 욕구별 그룹 조직과 비교하여 그룹들이 모두 한데 묶일 수 있다는 점에서 어, 비슷하지만 각 그룹 간의 유기적인 관계 면에서는 큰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클형이 어, 확산형보다 그룹 간의 관계라든가 즉 전체적 그룹 워크 면에서는 훨씬 더 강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육성 모형은 피라미드형이 있습니다. 아, 그룹 간의 공통의 문제나 욕구 또는 공통의 목표가 없을 때 유효한 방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주로 어, 고등학생들이 예를 들면 초등학교에 가서 어, 각각 어린이들이 원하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그룹별로 지도한다든가 각 그룹의 프로그램 간에는 아무 연관성은 없지만 어떤 어린이들은 사회복지를, 어떤 어린이들은 환경, 어떤 어린이는 문화 또는 예술 이런 자원봉사 프로젝트를 구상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들을 틈, 팀별로 그 영역별로 이렇게 구상하도록 팀을 나눠주는데 이 팀별 프로그램을 자원봉사자인 그 선생님 대학생들이 배치가 되어서 어, 조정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원봉사를 어, 피라미드형 그 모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피라미드형을 우리 대학생 우리 선생님들과 지역에 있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되게 학원도 못 다니고 또 경제적으로 열악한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학습 지도로 이렇게 매칭해줘서 피라미드형 모형을 활용했던 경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순환형 어, 모형입니다. 한 가지 일을 여러 팀이 돌아가며 하는 방법인데요. 어, 예를 들면 학생들이 복지관에서 노인급식 자원봉사 활동을 할 때 한 그룹이 매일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매일 각 그룹이 돌아가면서 자원봉사를 하는 경우죠. 월요일은 어떤 그룹, 화요일은 어떤 그룹 막 이렇게. 그래서 우리 천안에도 서부역에 어, 이렇게 노숙자 식사, 노숙자분들에게 식사를 제공해 주는데 월화수목 금토일 해갖고 그룹이 돌아가면서, 그래서 거기 오시면 아, 노숙자분들이 식사 한 끼를, 점심 한 끼를 꼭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자원봉사를 하시는 이런 순환형으로 하시는 그룹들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어, 이렇게 어, 이런 경우에는, 순환형의 경우에는 자원봉사 조정자는 여러 그룹을 시간표를 짜고 그 일정하게 이렇게 당번을 정해줘서 그게 차질이 없도록 그런 조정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그룹들은 순서대로 알아서 이렇게 틈틈이 조정하는 역할만 하면 되는데, 어, 이렇게 이, 이 세 가지 모형과 달리 이 순환형은 여러 자원봉사자들이 한 가지 그 목표만을 반복한다는 것이 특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순환형은 또 이렇게 자원봉사자들이 여러 분야를 경험해 보려고 하는 경우에도 쓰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복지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싶은 학생 자원봉사자들이 있다면 한 번은 아동 대상 복지관에, 한 번은 노인 대상, 또 한 번은 청소년 대상, 한 번은 장애인 대상, 한 번은 여성 대상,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환해 가면서 그 영역별로 나누어서 실천하는 거, 이렇게 순환형으로 어, 분야를 경험해 볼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알아본 자원봉사 그룹의 육성 모형들이 있는데, 어, 우리 선생님들이 자원봉사 조정자 역할을 하신다면 어, 특성에 따라서 어떤 유형을 어떻게 매칭해서 모형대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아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원봉사를 하시고 나면 여러분 이제 잠깐 교과서를 설명해 드리면 삼백이십육 페이지까지 보면 자원봉사 그룹의 건강도 점검하는 게 있습니다. 아, 자원봉사 그룹인데 건강도가 어느 정도 돼야 갈등이 좀 줄어들 수 있는데, 자원봉사를 오신 분들끼리 갈등이 있는 경우와 자원봉사자와 조정자와의 갈등이 있는 경우와 자원봉사와 자원봉사자 간의 갈등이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걸 저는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참 중요하고요. 갈등에 대한 대처할 수 있는 점검표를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삼백이십육 페이지에 보면 건강도 점검 문항이 있어요. 그래서 전진하는 그룹, 자립한 그룹, 동료를 육성하는 그룹 등 여덟 개 활동하는 그룹까지 쭉 나와 있는 것들을 보시고 여러분이 현장에서 필요한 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강도 점검 도표도 있습니다. 삼백이십팔 페이지에 그 부분도 예, 도표를 통해서 아, 이제 아, 어떤 그 건강들은 어느 정도 갖고 있는지 이 그룹에서 이것들을 여러분이 점검해 보는 걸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제 인, 인전, 인정 보상인데 인전이라고 오타가 났네요. 인정이라고 수정하겠습니다. 인정 보상입니다. 자, 인정 보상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인정을 받으면 되게 기분이 좋고 더 잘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무슨 좋은 일을 해도 하는지 마는지 그냥 관심도 없어. 무관심해. 그러면은 하다가 지쳐버리는 경우가 있죠. 자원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인정보상이 있는데 인정보상은 자원봉사자들을 인정해주고 그들의 봉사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자원봉사자에게 제공되는 또 유무형의 모든 지원 체계를 포괄하는 의미로 인정보상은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표 십 다시 일 번에 자원봉사 인정보상의 유사 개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가치 있다고 받아들이고 승인하고 알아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자원봉사 활동 조정의 의미에서 인정은 뭐냐면 자원봉사 활동의 가치를 증진하고 자원봉사에 대해서 감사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상이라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해서 인정에 대해 선물이나 무언가를 주는 거잖아요. 보상을 주는 거. 그래서 자원봉사 활동에서는 인정에 대한 표시의 방법으로 방법이죠. 뭐 감사 인사를 할 수 있고 배지를 달, 달아줄 수도 있고 마일리지를 적립해 줄 수도 있고 표창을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공식적 인정과 비공식적 인정 등이 있, 있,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실비가 있죠. 실비는 뭐 실제로 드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자원봉사 활동을 할 때 봉사활동에 소요되는 비용이 있어요. 뭐 짜장면 봉사를 한다 그러면은 짜장면을 실비값은 봉사자에게 제공해 준다든가 뭐 이런 게 실비가 들었겠죠. 재료비, 원료비, 교통비, 식비 이런 것들이 실비 지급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인센티브가 있겠죠. 동기부여를 목적으로 행하는 자극이다 되어 있는데요. 봉사자 모집과 활동 시작의 동기를 유발하기 위해서 지속적 활동을 위한 동기 강화를 위해서 인센티브를 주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인정보상의 목적이 있습니다. 인정보상은 왜 해줘야 되는가? 자, 효과적인 인정보상은 생산성을 높인다. 그렇죠. 여러분, 음, 인정보상은 기관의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자원봉사자의 노력을 효과적으로 발휘하게 합니다. 어, 자원봉사자의 시간도 소중하고 노력도 참 소중한 자원인데, 어, 이런 자원들이 생산성을 높이고, 높이고 어, 결정적인 단계는 적절한 과업 선정을 하고, 그러니까 적절하게 배치하고 그 과업을 달성하고 그래서 보람을 느끼게 하는 거가 참 중요한데요. 그래서 자원봉사자가 자원봉사자에게 그가 원하는 곳에 배치해주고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열망과 그의 능력과 이거를 깊게 이렇게, 이렇게 실천할 수 있도록 과업, 어떤 그 활동에 연결시키는 것이 인정보상에서 자원봉사들이 가장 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들은 그 서, 과업에 성공적으로 과업의 성취감을 느낄 때 가장 보상을 많이 받는다. 쉽게 말하면 어, 내가 자원봉사를 갔는데 되게 보람이 있었고 되게 의미가 있고 사, 어, 클라이언트들에게 무척 가치 있는 봉사였다고 느꼈을 때 그 보상이 실비로 주는 보상보다 더 많은 보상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 어, 그것이 효과적인 인정보상은 생산성을 높이기 때문에 잘 배치하고 어, 적절하게 과업 성취를 해서 어, 이렇게 이런 보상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조정자의 역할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자원봉사자가 기간에 오랫동안 남아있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사실은 인정보상을 받은 자원봉사자는요, 오래 머뭅니다. 어, 그들의 욕구를 충족했고 또 그, 그 욕구를 통해서 충족을 통해서 자원봉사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이 어, 이렇게 인정보상이 클수록, 이들이 원하는 인정보상이 클수록 어, 다른 기관으로 떠나지 않고 머물러 있더라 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당연한 얘기지만. 그래서 어, 적절하게 어, 개개인의 욕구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것을 만족시켜주는 인정보상을 제공해주고 음, 그래서 이 자원봉사자들이 오랫동안 기간에 남아서 어, 이렇게 자원봉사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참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원봉사 센터마다 이런 인정보상 제도를 지역사회에서 많이 발굴해서 자원봉사자 할인 가맹점, 일정한 자원봉사를 했다 그러면은 할인 가맹점에서 뭐 커피숍이다 그러면은 커피를 뭐 이십 퍼센트 디씨해 준다든가, 뭐 미장원이다 그러면 자원봉사 가맹점으로 등록돼 있는 기관을 가면 거기서 뭐 커트를 했다 그러면은 퍼머를 했다 그러면 뭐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든가 뭐 이런 거, 또 어디 주차를 했다 그러면은 주차장에 뭐 몇 프로 할인한다든가 이런 인정보상을 지역사회와 함께 하는 그런 제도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걸 저는 봤습니다. 네, 어, 그리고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어, 자원봉사자들의 사기와 자원봉사 단체의 정신을 높여주는 거죠. 인정봉사는 사기를 높이는 거죠. 여러분, 어, 화이팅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인정보상이 좋은 자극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인정보상 시행 원칙이 있습니다. 어떤 원칙이 있을까요? 자, 대가성이 없어야 돼요. 할 때는 무대가성과 자발성이 원칙이 고수돼야 된다. 어, 자원봉사의 기본 가치잖아요. 그쵸? 무보수성, 뭐 자발성, 지소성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인정보상을 할 때도 자원봉사는 대, 대가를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 무대가성과 자발성의 원칙이 꼭 지수돼, 아, 고수돼야 된다라는 것을 시행 원칙에 담고 있고요. 그리고 아, 자원봉사자에게 아, 줘야 된다. 자원봉사자를 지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인정의 방식은 매일 언어와 행동을 통해서 자원봉사에 대한 존중과 감사의 관계를 가장 큰 토대로 해야 된다. 그쵸? 어떤 보수를 주는 것보다 결국은 자원봉사자들을 존중해주고 감사하는 마음을 이렇게 갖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큰 아, 인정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원봉사자별로 그들의 독특한 특성과 욕구에 맞게 개별적이며 진실한 자세로 인정보상을 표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나치게 과도한 인정보상 제공은 피해야 됩니다.
뭐든지 지나친 거는 좋지 않습니다. 적절하게 아, 인정보상을 해야 되는데 과도하게 하면 아, 이런 자원봉사의 의미가 많이 상실되게 되겠죠. 인정보상을 받는 자의, 받는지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 인정보상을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음, 어, 이게 인정보상인지 아닌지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해 줘요. 개인적으로 주는 것처럼 하면 안 되겠죠. 이런 부분은 어, 이러이런 점에서 너무너무 고생하시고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우리가 후원받은 물품인데 이 부분을 같이 나눕니다 하면서 이제 저희들도 그렇게 하거든요. 봉사자들 오면 후원받은 물품이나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아, 이것들을 저희가 꼭 메시지를 명확하게 저희가 산 것이 아니고 후원받은 건데 너무 감사해서 같이 쓰려고 저희가 이렇게 나눕니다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게 감사하게 받으시면서 기뻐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그런 왜 이런 인정보상을 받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합리적이며 공정해야 된다. 인정보상을 할 때 뭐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만 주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기준에 의해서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표준화된 기준에 의한 자원봉사 인정보상을 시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합리적이고 공정한 거하고 같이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기준에 의해서 음, 그쵸? 어, 그 통일된 뭐 어떤 시간이 일정하다든가 또 어떤 공로를 세웠다든가 이런 표준화된 기준에 의해서 내부 규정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인정보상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교과서 삼백삼십일 페이지를 보신다면 이성록 님의 그 자료를 보면 공식적 인정보상은 뭐 배지, 그쵸? 가슴에다 옷, 옷에다 배지 달아주는 거, 핀 달아주는 거, 어떤 증서를 주는 거, 감사장, 파티에 초대하는 거, 식사, 뭐 이런 거 표창 주는 거, 공식적 인정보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비공식적 인정보상은 지지해주고 칭찬해주고 감사의 말 하는 거, 직무 관련 보상은 신입 회원 훈련에 참여시키고 기관 대표로 회의에 참석시키는 것 등, 사회적 보상은 감사 편지, 공적 인정보상은 연례 행사나 표창하는 거, 이런 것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어, 연구 결과를 보면 많은 사람들은 공식적인 인정보상보다는 비공식적인 지지와 칭찬과 감사와 어떤 보람과 배치를 통해서 성취감을 느끼는 이런 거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정보상 유형에 대한 자원봉사 선호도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공식적 인정보다는, 그쵸? 이런 부분 칠십구 점 사 퍼센트가 자원봉사자를 환영하는 분위기, 봉사활동 결과 정보 제공 칠십 퍼센트가 나온 걸 볼 수가 있는 것처럼 공식적 인정보다는 비공식적 인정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나고요. 또 공식적 축하 행사 그리고 인정서류 제공 등은 선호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아, 비공식적인 개인적 감사 표시, 자원봉사자 모임 제공, 또 자원봉사 활동 결과에 대한 정보 제공 등이 선호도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정자로 일을 하게 된다면 자원봉사자 활동자 활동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우리가 인정보상을 적절하게 함으로 인해서 자원봉사자들이 오랫동안 효과적으로 지속적으로 자원봉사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시는 조정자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이제 어, 십 장의 자원봉사 조정의 실행 단계에 대해서 여기까지 안내를 할 거고요. 여러분 자원봉사 센터에 가면 자원봉사 하신 거에 대해서 시간을 인증해 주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일삼육오라고 하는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탈 사이트에 등록을 하가, 해가, 하셔서 이제 자원봉사자로 시간을 이렇게 적립해 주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원봉사를 하신다고 하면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탈에 등록을 하시고 또 기관에서 보험도 가입해 주고 이런 부분으로 아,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면서도 어떤 여러 가지 사고에 예방할 수 있도록 그런 걸 하고 있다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계신 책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인증, 시간 인증 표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책에 여러 가지 자원봉사 활동 확인서, 자원봉사를 하시고 활동 확인서를 끊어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이 교과서는 표는 어, 이제 책을 참고해 주시면 여러분이 앞으로 활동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십 장은 여기까지. 어, 여러분 그 십 장의 그 내용은 인정보상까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